잘 먹었습니다. 네. 선배, 이 집 돈가스 완전 맛있죠? 그니까 웨이팅하길 잘했어. <laughs> 이제 그럼 둘레길 조금 걷다가 카페 갈까요? 역시 선배랑 나랑 이런 거 잘 맞아. 근데 선배, 1월 1일을 이렇게 나랑 보내도 돼요? 아니 뭐 <laughs> 의미 부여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의미가 아예 없지는 않지 않나? 뭐예요? 진짜 휴일이라서? 또 또 애매하게 말한다. 아, 진짜. 아, 근데 선배 그 카페 어떻게 알아냈어요? 응. 되게 아는 사람들끼리만 가는 것 같던데. 심지어 디저트도 엄청 맛있다고 소문나고. <laughs> 난 선배 이런 거 좋아. 디저트 좋아하는 것도 나랑 똑같고. 어? 무슨 오타쿠예요. 아닌가? 디저트를 덕질하는 오타쿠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선배, 메이드 카페도 가봤어요? 아, 진짜요? <laughs> 그럼 저랑 나중에 메이드 카페 가요. 어, 아니에요. 일본에만 있는 게 아니고 한국에 한 군데 생겼다고 하던데? 아, 진짜? <laughs> 완전 좋아. 가본 적 있는 거 아니죠? 음, 그래요. 그럼 나랑 가요. 아싸. <laughs> 가서 그거 하잖아요. 오이시코나레 그거. 아, 재밌겠다. 아, 맞다. 공연도 해주던데. 완전 무슨 치어리딩처럼 현란하게. 그니까 돈 벌기 힘들어요. 아, 선배. 음, 나한테 뭐 할 말 없어요? 그냥 새해도 됐고 이제 우리 입장 정리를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.
어? 또 애매하게 말하려고 하는 거 아니죠? <laughs> 선배, 첫사랑이 그 언니여도 상관없어요. 그냥 난 선배가 좋으니까. 그러니까 잘 들어요. 오늘부터 선배 마음에 내가 가득 찰 수 있도록 나 앞으로도 선배를 더 좋아할 거거든요. 난 긍정적이고 활기찬 사람이에요, 진짜. 알잖아. <laughs> 음, 선배가 어두울 때면 난 진짜 세상 뒤집어지는 개그캐가 될지도 모른다고요. 물론 그 언니랑 나 사이에서 재는 듯하게 뭐 갈팡질팡하면서 아, 나 진짜 그때 많이 힘들었구나. 나 그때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. 선배는 나 힘든 거 몰랐죠? 아, 그때 왜 선배 동생이 얘기했던 <laughs> 아니다. 암튼 무서워하지 말고 자신 없으면 일단 나 믿고 시작해봐요. 응? 내가 자신 있으니까. 어떻게 그렇게 확신에 찬 말을 하냐고요? 어, 확신에 차서 한 말 아닌데. 아이, 나도 뭐 두려운 부분이 있긴 있죠. 어, 선배처럼 이렇게 애매하게 말하고 막, 응? 갈팡질팡하기도 했고. 나야말로 불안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맞죠? 거봐. 근데 느낌이랑 감? <laughs> 너무 추상적이라고요? 아니, 그리고 6개월 정도 봤으면 거의 다 본 거 아닌가? 아무 사이가 아니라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니까. 마지막으로 뭘 물어요, 무섭게. 응? 왜 좋냐고요? 아이, 선배. 그거 내가, 항상 많이 들려주는 건데 또 듣고 싶어요? 아니면 뭐 총정리해달라는 건가? 선배 자존감 채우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에요? 그냥 말해달라고요?
일단 공부할 때 안경이 잘 어울리는 거랑 뭐 선배 섬유유연제 향도 좋고 샴푸 향도 좋고, 아, 무엇보다 이 콧날이 너무 멋있달까. 아, 물론 막 그렇게 높은 코는 아니어도 이렇게 매끄럽게 떨어지는 게, 뭐 그거 말고도 나랑 잘 돌아다니고 내가 쫑알쫑알 하는 얘기 잘 들어주고, 특히 디저트 좋아하는 취향이나 그런 거? 응? 대체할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한테도 눈길을 줄 거냐고요? <laughs> 선배. 선배가 대체 불가능한 사람인데 어디다 대고 비교를 해요? 진짜 나한테 혼나고 싶어. 아이, 농담, 농담. 그냥 지금 이 선택을 안 하면 내가 후회할까봐. 그게 가장 커요. <laughs> 친구? 난 처음부터 선배 친구 아니었는데. 그러니까 처음부터 친구라는 관계는 no. 처음부터 우리 친구 아니었어요. 일방적으로 내가 짝사랑하는 관계였지. 그러니까 뭐가 됐든 나라는 사람을 잃고 싶지 않으면 자, 뭐긴 뭐예요. 드라마 안 봤어요? 자, 손. 어서 손. <laughs> 아, 진짜 팔 떨어져요, 나. 손. 아이고, 우리 곰발바닥 아주 곱디 곱네. 아, 진짜 어떤 핸드크림을 바르는가. 별거 아니죠? 선배 지금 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? <laughs> 추워서? <laughs> 그래도 손은 이제 따뜻하죠? <laughs> 아, 선배는 앞에 잘 봐요. 아까 미끄러지더만. 몰래 보긴 봤죠. <laughs> 그나저나, 아싸! <laughs> 선배, 이따가 딸기 케이크 먹을 때 내가 직접 먹여줘도 돼요? 아, 뭐 오글거려요. 우리끼리는 가능한 거 아닌가, 이제? 어? 내가 먹여주면 먹을 거예요? 먹을 거냐고요. <laughs> 그런 다음에, 아, 선배도 나 먹여주면 되겠다. <laughs> 아우, 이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 6개월을 참았어요, 진짜. 좀 해주면 안 되나? <laughs> 좋아. 우리 딸기 케이크 말고 그럼 초코 케이크도 시키고, 그리고 치즈 케이크도 먹을까요? 죄다 먹여주려고 그러지요. <laughs> 아니, 다 먹을 수 있는데? 우리 같이 다 먹을 수 있는데요? 안 그래요?